삼 회 말 기아타이거즈 공격 팔 번 타자 포수 김태군.
자, 일어나서 태군마마 나오세요. 자, 위로 아래로. 자, 함께 합시다. 위로 아래로. 자, 걱정하지 말고 따라가면 됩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함께 합시다. 오른손 들고 기아의 김태군.
힘차게 날려라 타이거즈.
오른손 들고
기아의 김태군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기아의 김태군 힘차게 날려라 한방마리 김태군.
자, 이럴 때부터 힘차게 기아의 김태군.
힘차게 날려라 타이거즈. 기아의 김태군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기아의 김태군 힘차게 날려라 한방마리 김태군 화이팅!
자, 이럴 때 더 힘차게 박수 치면서 김태군 안타. 자, 박수 치며 함께 합시다. 김태군 안타. 자, 우리 선수들을 믿고 아직 경기 초반입니다. 공격 기회 많이 남아있으니까 이럴 때 더 힘찬 목소리로 김태군 하면 화이팅! 김태군! 자, 사 층 계신 분들, 오 층에 계신 분들도 함께 힘찬 목소리로 김태군! 김태군! 자, 우리 김태군 선수에게 다시 한번 힘내라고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구 번 타자 삼루수 최정용.
괜찮아, 괜찮아. 박수 치면서 화이팅! 최정용! 어, 타격 개선 많이 하면 돼. 괜찮아. 박수, 박수!
를 펴고 가는 거야. Smiley, smiley with you.
자, 우리 최정영 선수도 힘내라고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른쪽 왼쪽. 자, 다시 한번 힘찬 목소리로
일 번 타자 유격수 김도영.
자, 한 번 더. 자, 타순도 한 바퀴 돌았고 본격적으로 역전을 위해 함께합시다. 양손 높이. 키, 아. 자, 한 번 더. 헤이. 자, 우리 목소리로 김도영 화이팅!
김도영 힘차게 날려라 기아의 승리를 위하여.
자, 양손 높이 들면서 김도영.
날려라 김도영 힘차게 날려라 기아의 승리를 위하여. 날려라.
박수 함께 쩍쩍쩍쩍쩍. 자, 우리 김도영 선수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힘찬 목소리를 모아서 쩍쩍쩍쩍 쩍쩍 김도영. 아, 잘 골라냈어. 오른쪽 왼쪽. 자, 이어갑시다. 화이팅! 이우성!
말이야. 눈을 너만 보인단 말이야.
이제 눈에 끼고 그래.
너만 부른단 말이야.
자, 한 번 더. 이우성!
말이야. 입을 막아도 너만 부른단 말이야.
자, 따라가자. 양손 높이.
타이거즈 이우성, 타이거즈 이우성,
우와.
타이거즈 이우성, 기 아 이우성 타이거즈 이우성 타이거즈 이우성 타이거즈 이우성
자, 힘찬 목소리로 이우성 안타 좋았어.
타이거즈 이우성 타이거즈 이우성
자, 이제 눈에 익었어.
타이거즈 이우성
키,
이우성 타이거즈 이우성 타이거즈 이우성 타이거즈 이우성.
키, 아. 자, 바로 동점 간다. 누구? 그렇죠. 박수 치면서 한 번 더. 자, 우리 나성범 선수를 믿고 우리는 힘찬 목소리와 동작으로 함께합시다. 오른손 높이!
타이거즈 나성범 안타 안타 날려라 날려라 나성범 타이거즈 나성범 안타 오 타이거즈 나성범 홈런 홈런 날려라 날려라 나성범 타이거즈 나성범 홈런 오.
홈런! 박수 치면서! 자, 파울 타구 주의하세요. 파울 타구. 자, 오늘은 특히 네, 내내 비가 오고 있기 때문에 계단이 미끄럽습니다. 자, 파울 타구 특히 주의해 주시고 혹시라도 네, 이동간에 미끄러질 수 있으니까 안전사고에 주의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나성범 선수를 위해서 힘차게 화이팅! 나성범! 나성범! 자, 한 번 더 힘차게 가봅시다. 오른손 높이!
타이거즈 나성범 안타 안타 날려라 날려라 나성범 타이거즈.
아, 시원하다.
나성범 안타.
자, 홈런으로.
타이거즈 나성범 홈런 홈런 날려라 날려라 나성범 타이거즈 나성범 홈런.
자, 힘차게 쭉쭉쭉쭉쭉.